안녕하세요. 결혼 앞두고 파혼했습니다. 제가 올해 스물아홉 살인데 원래는 서른이 되기 전에 꼭 결혼을 하고 싶었어요. 이 년 조금 넘게 만난 남자친구와 지난달부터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고 서른 넘기 전에 결혼하고 싶어 했던 저 때문에 조금 서두르는 느낌으로 올 연말내로 결혼식을 올리는 쪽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서두르긴 했으나 식장이나 스드메 같은 걸 따로 예약해놓은 건 없었고 신혼여행지는 어디가 좋을까 뭐 그런 이야기 주고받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파혼을 하게 되었고 그 이야기를 사연으로 적어 보내고 있네요. 서른 전에 결혼하겠다는 제 작은 소망은 물 건너가게 되었지만 딱히 파혼해버린 이 상황에 대해서 후회가 남는다거나 하지는 않네요. 서른 전에 결혼하겠다던 그 작은 계획 때문에 제 창창한 앞길을 제 손으로 꼬아버릴 뻔했다 생각하면 오히려 좋은 결정 내렸구나 하는 생각뿐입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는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아요. 하지만 그 나이 차이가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남자친구가 똥아니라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그게 성격이 잘 맞는구나 생각했었는데 남자친구의 가족관계를 알게 되니 왜 그렇게 느꼈는지 딱 알겠더라고요. 남자친구의 가족관계에 대해서는 결혼 이야기 나오기 직전에 남자친구가 말해줘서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어요. 사실상 이 파혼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예비신우이지요. 남자친구가 집안의 막내이기도 하지만 늦둥이이기도 해서 이 예비신우와는 나이 차이가 열세 살이나 났습니다. 저희 막내 이모랑 비교해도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사람이 내 신우가 될 수도 있다니 솔직히 그땐 까마득했어요. 심지어 결혼도 일찍 해서 예비신우한테 딸이 한 명 있는데 이십 대 초반으로 대학교까지 다니고 있다는 말까지 들으니 아찔하더군요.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보고 누나가 엄청 좋은 사람이라고, 따지고 보면 누나도 누나네 시댁에선 며느리 아니겠냐, 거기에 딸 키우는 엄만데 걱정할 게 뭐가 있겠냐며 걱정일랑 할 필요가 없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하루는 그렇게 신경 쓰이면 먼저 한번 만나보자고 하면서 자리까지 만들게 되었지요. 그래서 처음 예비신우랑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인상만 두고 보자면 남자친구 말대로 제가 너무 사서 걱정을 했나 싶었을 정도였지요. 하지만 한번 봤다고 해서 그 사람을 다 파악할 수 있었겠나요? 그 자리에는 예비신우뿐만 아니고 예비신우의 딸, 그러니까 예비시조카도 같이 나왔었어요. 예비신우가 딸한테 너 맨날 언니 있으면 좋겠다고 했었잖아 하면서 저랑 친하게 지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지요. 쭈뼛거리는 게 내성적인 성격처럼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또 요즘 애들이라고 하고 싶은 말은 다 하고 자기 의견 말하는데 거침이 없던 아이였어요. 아무튼 그날 저도 예비신우한테 제 소개를 하면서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라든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예비시조카가 저희 회사 이름을 듣더니 눈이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알고 보니 예비시조카가 학교를 관련 전공으로 다니고 있었고 또 저희 회사가 그쪽 방면에서는 이름이 있는 회사다 보니 당연히 관심이 있을 수밖에요.
예비 시조카도 졸업하고 나면 저희 회사 다니고 싶다며 저보고 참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자기 딸을 보고 있던 예비 신우가 저를 보더니 참 잘 됐다고 하면서 저보고 우리 딸 졸업하면 올케가 힘 좀 써주면 되겠네. 우리 딸 취직은 믿고 맡기면 되겠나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누구누구씨 하고 확실히 거리를 두고 불렀는데 예비 시조카랑 회사 이야기 몇 마디 주고받고 나서는 저를 올케라고 부르기 시작했지요. 제가 저희 회사에 몸담은 지 햇수로 오 년 차이긴 하지만 오 년 차가 뭐 사장도 아니고 이제 막 대리직급 달고 회사에선 아직도 막내나 다름없는 취급받고 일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감히 누구를 취직시켜주고 그럴 힘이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농담이라 생각했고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어요. 그렇다고 막상 그 상황에서 안 된다고 정색해버리면 괜히 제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고 해서 둥글둥글 돌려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다 뭐 그런 식으로 대답하고 말았어요. 예비 시조카도 그런 예비 신우 보고는 요즘 세상이 어떤데 그게 가당키나 하겠냐고 기대도 안 하던 눈치였고 남자친구도 저한테 너무 부담 주지 말라는 식으로 예비 신우한테 한마디 했지요. 그 뒤로는 별다른 이야기가 없었고 분위기도 좋게 자리가 마무리되었고요. 그 뒤로는 예비 신우랑 따로 만나거나 할 일은 없었지요. 결혼 준비 시작했다고 해서 매일같이 예비시댁에 눈도장 찍으러 다니고 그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당장 결혼식 연말에 올릴 생각하면 하루가 바쁜 시기였으니 더더욱이 그런데다 시간을 쏟고 싶지는 않았어요. 남자친구도 결혼 허락 받은 뒤로는 저희 집에 따로 인사하러 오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사실 그럴 필요도 없었고요. 그렇게 남자친구랑 짬짬이 시간 내서 결혼에 관련된 거 알아보고 뭐 그런 식으로 데이트를 하고 그랬지요. 그런데 하루는 모르는 번호로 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원래도 제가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는 거의 받지 않아요. 일부러 전화를 안 받았는데 같은 번호로 계속 전화가 오는 게 그냥 광고성 전화가 아닐 수도 있겠다 싶어서 결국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화의 주인공은 예비신우였어요. 안 봐도 뭐 남자친구가 제 전화번호를 알려줬겠지요. 어떻게 제 번호를 알았는지는 궁금하지도 않았지만 전화 내용 자체는 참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미 전화 받자마자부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냐는 식으로 짜증을 내기 시작했거든요. 처음 봤을 때랑은 백팔십 도 다른 말투로 계속 저를 다그치더라고요. 그때 알아봐주기로 했던 우리 딸 취직 자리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냐고. 약속을 했으면 가타부타 진행 상황이 어떻게 돼가는지 보고를 해야지. 삼 주 동안 아무 연락도 없을 수가 있냐며 성질을 내더라고요. 그때 그냥 농담 삼아 지나간 이야기로 알고 있었는데 예비신우는 마치 제가 예비신우를 취직시켜주겠다는 식으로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였었나 보더라고요. 그런 질문을 들으니 솔직히 뭘 어떻게 대답해야 하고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끝까지 제대로 설명 안 했던 내 잘못도 있겠구나 싶어서 차라리 전화로 오해를 풀어줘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솔직하게 대답을 해줬어요. 제가 인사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취직시켜주는 건 불가능하다고요. 자칫 제가 괜히 일자리 알아봐준다고 여기저기 까불고 다녀봤자 역효과만 날 거라고 말해줬죠. 그 순간 올케로 바뀌었던 제 호칭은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다시 누구누구 씨로 바뀌어 버렸어요. 저를 그렇게 안 봤는데 시댁에 점수 따겠다고 공수표나 날리고 다니고 그거 되게 안 좋은 행동이라면서 저를 비난하더군요. 목구멍 밖으로 튀어나오려는 말들을 눌러 참으며 그러면 그럴 게 아니고 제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같은 거 봐주고 업계 동향이라든지 취직 전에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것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예비시조카 직접 만나서 설명을 해주고 그러겠다 했어요. 예비신우는 여전히 제가 처음이랑 말이 다르다면서 사람이 언행일치가 돼야 되는 거라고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란 건 알았는지 그럼 예비시조카 만나서 좋은 이야기도 해주고 취직 잘할 수 있게 도와달라 뭐 그런 식으로 자기 할 말만 하더니 전화를 뚝 끊어버렸어요. 좋게 마무리된 것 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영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예비시조카를 따로 밖에서 만나게 되었지요. 안 그래도 결혼 준비로 바쁜 와중이기도 했고 주말간에는 남자친구랑 이것저것 알아보러 다니기로 이미 약속이 돼 있고 상담 예약도 있어서 따로 시간을 비우기가 애매했어요. 그래서 금요일에 퇴근하고 만나기로 했지요. 일주일 내내 쌓인 피로도 장난이 아니었고 주말도 일정이 꽉 차서 푹 쉬고 싶었는데 그래도 힘든 몸 이끌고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만난 예비시조카도 누구를 닮았는지 보통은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퇴근하고 예비신우네 집 근처 카페까지 힘들게 나갔어요. 집 방향도 반대고 솔직히 예비시조카가 저희 회사 근처로 오는 게 맞다고 생각했지만 애 공부하느라 힘든데 피곤하게 만들지 말라는 예비신우 말에 어쩔 수 없이 제가 그쪽까지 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예비시조카는 그날 저에게 보여준 모습과는 달리 그닥 취직에는 하나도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회사 들어가고 싶은 건 들어가고 싶은 거고 현실적으로 자기 성적으로는 이력서 통과도 안 될 거 알고 있다면서 제가 준비한 이야기들은 들을 생각도 없어 보이더라고요. 엄마가 하도 나가보래서 나온 자리라고 하더니 저보고 언니 언니 하면서 자기는 사실 언니랑 친해지고 싶어서 나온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지루하게 이런 이야기 나누지 말고 저보고 근처에 백화점이 있으니 거기 쇼핑이나 가자고 하는 거예요. 얼떨결에 예비시조카 따라서 백화점까지 따라가게 되었는데 몸은 피곤해 죽겠는데 이게 뭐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예비시조카가 정신이 퍼떡 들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구경 다니다가 어디서 한 장에 이십육만 원이나 하는 티셔츠 한 장을 들고 와서는 저보고 그걸 사달라고 조르기 시작했거든요. 언니 언니 하면서 애교까지 부리면서 말이에요.
아직 제가 뭐 결혼을 해서 이 친구한테 나이차 많이 나지 않는 숙모가 된 것도 아니고 하니 호칭 같은 건 딱히 상관 안 했어요. 하지만 애초에 저를 보겠다고 자리에 나온 목적이 저한테 티셔츠 쪼가리 한 장 얻어 입겠다고 나온 거라는 걸 알게 되니 열이 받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 이십육만 원짜리 티셔츠 한 장 사주는 돈이 아까워서는 아니고 참 사람이 무례하구나 싶었거든요. 지치고 피곤했던 제 몸 상태는 둘째치더라도 저는 최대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왔던 상황이거든요. 실제로 성적표가 안 좋아도 관련 자격증이라든지 공모전이라든지 외국어 실력 같은 것만 가지고도 회사에 취직 성공해서 다니고 있는 직원들도 몇 있어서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지 그 사람들 붙잡아가며 물어본 고생까지 생각하니 저도 모르게 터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욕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말이 좀 세게 나가긴 했어요. 정신 차리라고 바쁜 사람 불러다 놓고 이러는 거 솔직히 보기 안 좋다고요. 이러나 저러나 결혼하게 되면 내가 아가씨 언니가 아니고 숙모가 되지 않겠냐 하며 호칭도 한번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럴 게 아니고 나도 해야 할 건 해야겠다고 예비 시조카 백화점에서 데리고 나와 근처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목적대로 알려주기로 한 것들 다 설명해줬지요. 따놓아야 할 자격증이나 영어시험 점수라던가 해서 제가 알아온 것들 하나씩 설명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비시조카는 관심이 전혀 없다는 듯 너는 떠들어라 하는 식으로 지루한 표정을 짓고는 핸드폰으로 아까 보던 옷구경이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마디 했어요. 내가 여기 나온 거 너네 엄마 부탁으로 온 거다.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고 말한 건 너 아니었냐. 이러는 거 진짜 예의 아니고 그런 식으로라면 우리 회사는 커녕 그 어떤 회사도 취직 못할 거다. 내가 사장이라고 해도 너는 취직 못 시켜준다. 졸업까지 정신 똑바로 차리고 공부 열심히 해라 충고를 해줬습니다. 제가 좀 화를 내니 그제서야 듣는 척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설명할 거 다 설명해주고 배고파 보여서 밥도 사주고 집에 가서 예비 신우랑 먹으라고 빵이며 이것저것 사서 돌려보냈어요. 그러고 집에 돌아왔는데 저녁 열 시가 훌쩍 넘어 있더라고요. 원래는 다음날 남자친구랑 만나서 준비할 것들 미리 인터넷으로 조사 좀 해볼 계획이었는데 조사고 뭐고 그냥 드러누워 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씻고 나와 소파에 엎어져 있었는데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예비 신우였어요. 고생했다 수고했다는 말 듣자고 받은 전화는 아니었는데 전화 받자마자 예비 신우가 저한테 고함을 치기 시작하더군요. 대뜸 한다는 소리가 누구누구 씨는 시댁 알기를 얼마나 우습게 알길래 벌써부터 태도가 그딴 식이냐고 저한테 뭐라 하더라고요. 요즘 사람답지 않게 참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는데 이제 보니 앞뒤 다르고 아주 두 얼굴에다가 개념이 없니 어쩌니 하면서 짜증을 내는데 수고했다 한마디 들어도 모자랄 판에 싫은 소리부터 쏟아내니 이유가 뭔지 알고 싶은 것보다 저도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퉁명스럽게 뭐 때문에 그러시냐 대답했지요. 그랬더니 예비신우는 아직도 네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냐면서 제가 예비시조카한테 너너거리고 반말하는 게 맞는 거냐면서 성질을 부리더군요. 애 취직시켜달라고 보내놨더니 아주 애를 기를 죽여서 돌려보냈다고 그게 말이나 되냐는 거예요.
결혼 전인데도 이렇게 시댁 식구들 어려운 줄 모르고 나이 좀 많다고 사람 하대하고 그러는데 결혼하고 나면 아주 볼만하겠다고. 멀쩡히 있는 저희 어머니까지 들먹이면서 너네 집에선 가정교육을 그렇게 하냐며 고래고래 고함을 치더라고요. 그냥 말했어도 충분히 어이없고 열받는 상황에 아무 상관도 없는 저희 어머니까지 걸고 넘어지니 저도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형님 많이 흥분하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따님한테 자초지종 제대로 다시 이야기해보라고 하고 그리고 다시 전화를 주던가 말던가 하셔라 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다시 전화가 와서는 어른이 말하는데 말이 그렇게 기냐고 저보고 버르장머리가 없다면서 그걸 걸고 넘어지더군요. 저도 이성적으로 대하기 힘든 상황이었고 저희 어머니의 더불어 가정교육 이야기까지 들었는데 더 통화했다간 아주 대판 싸움이 날 것 같아서 더는 할 이야기 없고 내일도 모레도 볼 일이 많아 이만 쉬어야겠으니 전화 끊겠다. 또 전화해도 안 받을 거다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 뒤로 전화기가 몇 번 더 울리기는 했는데 이미 또 전화를 할 거 예상해서 벌써 무음으로 돌려놓았던 터라 싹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전화가 열 통은 더 와 있었어요. 신경 쓰였지만 최대한 무시하고 약속 장소에 남자친구 만나러 나갔지요. 그런데 남자친구도 저를 만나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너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따지고 들면서 애도 아니고 네 기분 나쁘다고 일을 이렇게 크게 만드냐 하면서 뭐라 하는 거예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물었죠. 무슨 상황인지 자초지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나한테 뭐라 하는 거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거기다 대고 제가 시자 들어간다고 해서 과민 반응을 하는 거라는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다른 걸 다 떠나서 우리 누나가 너네 이모뻘 되지 않느냐고. 너 니네 이모한테도 그렇게 떽떽거리고 성질 부리냐 하면서 따지고 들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더니 어른이 말하면 내내 하고 고분고분하게 나왔어야지. 일을 더 크게 만들어서 중간에서 자기만 입장이 난처하지 않느냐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아무리 상황이 어이가 없어도 어른이 기분 나쁘다고 말하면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다. 조심하겠다. 사과 먼저 하고 조카 바꿔달라 해서 조카한테도 미안했어요. 한마디 해주고 반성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일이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거 아니냐고 따지고 들더군요. 미안했어요. 결혼하면 내 조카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 그때도 존댓말을 해야 하는 거냐 물으니 그래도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으니까 존댓말 하는 게 보기 좋은 거 아니겠냐고 하길래 그럴 거면 당신도 앞으로 당신 조카 앞에다 두고 존댓말 해라. 그럼 나도 존댓말 하겠다 대답했죠. 남자친구는 거기다 대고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개꼬맹이 시절부터 보고 커왔으니 존댓말을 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군요. 자꾸 일 크게 만들지 말고 사과 한마디면 끝나는 걸 왜 그렇게 자존심을 세우냐고 따지는데 이젠 하다못해 내 남편 될 사람까지 자기 조카한테 존댓말을 하라고 하니 어이가 없었어요.
애초에 제가 예비 시조카한테 초면부터 반말하고 무례하게 굴어서 그런 거라면 이렇게까지 열받지는 않았을 거예요. 일단 저도 결혼 안 했으니 남남이라 생각하고 있었고 처음에는 극존칭까지는 아니지만 처음 만난 사람이다 생각하고 존댓말 해줬어요. 그러니 취직 준비는 됐고 백화점 가자는 소리에 거기까지 따라가 준 거죠. 지들 필요할 때나 올케고 외숙모지. 애초에 예비신우가 자기 딸 취직시켜달라는 어이없는 부탁만 안 했어도 결혼식 올릴 때까지 만날 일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저래놓고 나중에 취직이라도 안 됐어 봐요. 아마 애는 멀쩡한데 제가 성의가 없어서 취직을 못했다 제 탓을 하지 않았겠어요. 가뜩이나 열이 올라오는데 남자친구는 그 와중에 지 누나한테 전화를 걸어서 저한테 바꿔주더군요. 애초에 제가 전화를 걸어서 사과를 하는 모양새가 시나리오에 있었던 건지 예비신우는 어디 한번 사과해봐라 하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미쳤다고 거기다 대고 죄송합니다 했겠나요? 전화 받자마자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사과를 드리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잘못한 거 하나 없는 것 같다고 딱 잘라서 말했어요. 만약에 저희가 결혼해서 아이가 태어나면 형님도 우리 애한테 꼬박꼬박 존댓말한다면 내가 다시 생각은 한번 해보겠다 했지요. 제 말에 예비신우가 뭐라 뭐라 짓거리길래 그럼 그렇게 하실 생각 없는 걸로 알겠다. 저는 할 말 다 했고 더 할 말이 없으니 전화 끊겠다 말하고 전화기 남자친구한테 넘겨줬어요. 남자친구가 저한테 계속 전화기 들이밀길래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갔지요. 남자친구는 전화 끊고 부랴부랴 저를 쫓아오더라고요. 거기서 돌아선 저를 잡아도 모자랄 판인데 지금 우리 누나가 말하는 도중에 전화를 끊어버린 거냐며 저보고 이렇게 위아래가 없는 사람이었냐고 하면서 실망이라 하더라고요. 이미 남자친구 저 태도만 봐도 결혼하면 어떻게 될지 눈에 선하더군요. 제가 서른 전에 결혼을 하고 싶었던 거지 안 한다고 누가 잡아가는 것도 아닌데 미쳤다고 이 결혼을 하겠어요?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헷갈리는 것도 아니고 누가 봐도 똥인데 구태여 제가 그걸 찍어 먹어보고 확인을 해야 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쫓아 따라오는 남자친구 정강이를 구두발로 차버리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시자 들어가는 게 무슨 벼슬인 줄 아냐고. 내가 네 조카 눈치까지 봐가면서 살아야 되냐고요. 자꾸 위아래 따진다고 하는데 숙모가 조카한테 존댓말로 미안했어요 사과하는 건 위아래가 있는 거냐 한번 생각해보라고 했지요. 거기서도 남자친구는 지나 자기 식구들이나 아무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저보고 자존심 세우지 말라더니 자존심은 누가 세우고 있는 건지 참. 결국 그날 저녁에 전화로 파혼 통보했네요. 예비 신우가 와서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빌더라도 마음 돌릴 생각 없으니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만나온 시간에 비해 쫑나는 건 단 하루도 안 걸리더라고요. 그런데도 아쉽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상견례는 커녕 남자친구 부모님도 만나보지 않았는데 누나가 저런데 뭐 부모님은 안 만나봐도 뻔할 뻔짜겠지요. 시조카도 떠받들어 모시고 살아야 하는 며느리 자리였는데 시부모님은 제가 하루 열두 시간을 업고 다녀도 모자라다 했을 거예요. 시자 들어가는 거 벼슬 아닌데 그 집 며느리가 벼슬자리도 아니고 못하러 제 팔자 제 손으로 꼬아버리겠어요. 그나마 일찍 파혼해서 제 아까운 시간 조금이라도 절약할 수 있었다는 걸 위안 삼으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